안녕하세요. 태연TV의 태연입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태연TV의 태연, 오태연입니다. 오늘 할 게임, 먼저 제 소개를 할 겁니다. 저는 이제 게임을 계속 입양하세요를 계속 할 겁니다. 예. 핸드폰으로 하고요. 모바일입니다. 자, 처음이라 긴장되지만, 예. 자, 제 집안은 이렇습니다. 좀 부자가 아니기는 한데, 자, 여기 제가 초등학생이라 현질을 못해요. 제가 언젠가는 아빠 카드로 현질을 할 겁니다. 좀 있으면. 예. 자, 그리고 거의 있으면 추석이죠. 추석 때는 이벤트를 할까? 이벤트 할까요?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추석 때 돈을 받아서 현질을 할 수 있습니다. 예. 짜잔. 제 제일 태연TV 리더입니다. 리더. 귀엽죠? 시바견이에요. 펫은 뭐 요 정도? 그리고 뭐야? 잠깐만요. 모자도, 잠깐만. 모자도 이렇게 있고, 유모차는 별거 없고, 음식 없고, 차량 장난감은 많아요. 장난감 선물은 없고. 자, 시작해보도록 하죠. 야스, 야스, 야스. 다음에는 제가 그 추석 때 물약 100개를 만들어서 100분만 기다리면 돼요. 이거 100분. 그래야 그 100개를 만들 수 있죠. 제 소개는 끝났습니다. 아까 전에 끝났고, 목소리를 크게 하면 안 돼요. 아빠가 자고 있어서. 지금 새벽 몇 시인데, 자, 제 방에서 하고 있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1,000원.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촬영 시간은 거의 이렇게 하고, 토요일, 일요일, 그 다음에 수요일, 그리고 목요일에 촬영을 합니다. 일요일은 가끔씩 해요. 예. 지금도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끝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